참된 경건은 언어 생활로 드러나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말 때문에 허물이 생기고, 말 때문에 다툼이 생기고, 말 때문에 아픔과 상처와 갈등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말하는 것과 관련해서 조심해야 될 것은요, 성내는 일입니다. 성내면서 축복하는 사람 없어요. 성내면서 사랑하는 사람 없어요. 분노하고 성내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 언어 생활에 있어서 참된 경건은 듣는 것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경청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이 우리의 언어 생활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와야 그 사람이 변화되고 인격이 변화되고 그 변화된 인격에서 바른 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을 할 때 진실의 말을 해야 합니다. 선한 말을 해야 합니다. 말을 해야 할 때와 하지 말아야 할 때를 분별해야 합니다. 때로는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않는 것이 더 덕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먼저 우리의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을 고치는 말, 사람을 세우는 생명의 언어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참된 경건은 우리의 손과 발이 이웃에게로 행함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우월하고 내가 많이 가져서 불쌍해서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 그것이 경건이 아니라 나도 너희와 똑같은 불쌍한 인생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기에 그래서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경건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가 나누고 돌려주는 것이지 내 것을 가지고 생색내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내가 살아가겠다는 그 마음의 자세를 하나님이 보시고 그것을 참된 경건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말 한마디에 누군가가 힘을 얻고 누군가 용기를 얻고 누군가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의 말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격려를 받고 다시 용기를 내어 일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의 손과 발을 부지런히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된 경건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